좆됐다. 아, 이 미친 새끼 나보다 총 먼저 먹었다.
아염.
와우.
어, 있냐, 안 해?
어, 안에 하나 들어갔어.
총 먹었냐, 저 새끼?
먹었겠지? 나 그냥 딴 데로 째고 있어.
나도 째고 있어. 창고에 졸졸 있어. 일단 차 타야겠다. 영수, 내 차 탈래? 빨리 와.
나왔습니다.
빨리 타, 병신아. 오케이.
빨리요.
저 창고에 네 명 있어. 뭐하냐?
야,
병원아?
후진에 밀어버려.
여기, 여기 파밍해. 창고에 네 명.
뚜루뚜뚜.
우리 핑 찍은 창고에 네 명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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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줄 알았지.
그래서 빨리 총 먹어야 돼. 여기 홀로그램 있다, 정수.
오토바이 소리 들리지 않나? 아닌가?
가방 일짜리. 총이 없어.
빠염.
창고 애들 개 많은데, 야. 걔 우지 먹었다.
아니 어떻게 총이 우지 하나.
난 유엠피.
아, 빠루,
난 우지.
빠루? <laughs>
빠루.
여기 털면 나오겠지. 오케이. 엠십, 엠십육 하나 먹었다.
올라가는 곳이 어디야 도대체? 왜 아까 봤는데? 뭐야, 도대체 올라가는 곳이 어디야 이씨. 아, 여기다.
와, 총알 삼십 발 있어. 정수 왜 총이 없어?
삼 층 됐으네.
아씨, 괜히 올라왔네. 아, 총 아무것도 없네.
와, 이제 에이케이 하나 먹었네.
총이 없어. 아, 옥상 갈래. 너 삼 층 털어.
시작.
근데 홀로그램 어디 갔냐? 아까 분명히 먹었었는데.
줄까?
아니, 먹었어.
여기 이쪽에 있네.
오른쪽에 애들 많은데?
털 거 없어, 정수 거기. 와, 오탄,
바로 오른쪽에 애들 좀 있는데?
오탄 삼십 개 있어. 와. 정수 여기 이 배율 있다. 뭐야, 총이 너무 없는데, 아이템이?
에이케이 엠
제일 큰데 털었나요?
어디?
어, 거기 털었어. 털었어.
왜 아파트 가야겠다. 이 아파트 털었나? 니은자?
아파트들은 털었어요.
저 뒤, 뒤, 니은자인가 저게?
응.
황토 색깔?
응.
어. 거기 털었어, 그 아파트. 동사 뭐하니? 여기 털렸다고? 여기 다 털었네.
와, 총이 없냐, 어떻게. 아.
저 조그만 아파트로 가야겠다. 설마 죽진 않겠.
어떻게. 유엠피밖에 없냐?
나 엠 십육 먹은 총알 삼십 발이 끝이야. 오케이, 에이케이라도 있다.
와, 아이템 너무 그진데?
에스알 총 나오면 말 좀.
에스알 총?
카고팔?
어.
구상.
오 탄을 먹어야지. 오 탄 삼십 발 있어.
와, 나 갑바도 없었네, 여태까지.
오탄 줄까? 오탄 많이 없어요.
오 탄 많아?
어.
어. 오 탄 삼십 발 있어.
사배율 필요한 사람, 나 줌.
누가 쏜다.
아까 어디 왔던지 아파트.
사배율 필요한 사람.
어, 내 앞에, 내 앞에 하나. 온다, 우리 쪽으로. 니 쪽. 세 명. 니 창고로 붙는다, 정수야. 니 창고로 다 간다. 니 창고로 다 간다, 정수야. 조심해라.
도와주러 가야 되나?
정수 창고로 붙었다, 한 명. 담벼락에 둘. 정수 포위당했다.
끼끼끼.
좆됐다.
가 도와줘. 아,
저 여기 앞에 핑, 정수 핑에 세 명.
아,
아, 나 오 탄 받았어야 되는데. 안에 다 있냐, 정수 세 명?
한 명밖에 못 봤어.
돌 뒤로 돌았는데 어디 갔냐? 삼 번 조심해.
돌격한다.
하나 떨어졌다, 저기.
이 층에서 뛰어내렸네.
어, 봤어.
응, 저기 보였는데.
어, 보인다.
하나 뛰어내렸어.
나도. 어, 봤어.
아, 총알이 없어. 삼십 발밖에 섣불리 못 쏴고. 아, 나 뛰어.
뒤쪽으로 갔다. 어, 경환 뒤쪽.
내 앞에 하나. 어. 세 발. 저 경아, 니 앞에 셋, 거기. 들어갔어. 조심해. 삼 번. 니 컨테이너 빨간색.
어, 앞에 보여, 보여.
세 발 박은 애 있어. 하나.
넘는다.
나이스. 조심해. 죽였어?
창고 안에.
어,
두 명 더 있다. 내가 바깥에서 돌면 봐줄게. 하나 돈다. 형아, 오른쪽, 니야, 니, 니 쪽 앞에.
어이구야.
뭐야, 어디야? 아, 저 오른쪽에 돌아갔네.
차 소린 또 뭐야?
아.
철조망 바깥에 하나랑 창고 안에 하나.
내 시체 두 명 있어. 내 시체 두 명. 내 시체 두 명. 먹고 있어, 내 시체. 먹을 것도 없다, 씨.
아, 이거 총알. 씨발, 총알 없는데?
네.
니 파란색 시체에 죽었냐?
시체에서 빠졌다. 파란색 그쪽으로 갔어. 두 명, 아니, 둘 다 갔다니까, 절로, 형? 용주 형?
뛰어. 너,
어디?
거기로 앞으로 쭉 갔어, 방금.
앞에 담벼락 넘어갔어.
어.
앞에, 앞에 큰 담벼락.
아, 그래? 여기 있다.
앞에 있네.
기절.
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 있어? 바로 있지?
여기 있다.
거기
왼쪽, 어. 아이고. 앞에 가잖아, 앞에 가잖아. 뭐야, 시, 실화야?
에이씨. 총알 이십 발 남았다.
담벼락 넘어갔어.
좆됐다.
파밍이나 해, 제 거.
필요 없어, 죽여.
아니다, 가서 잡아, 가서 잡아.
하나 회색 추린이 지나가는데 어디 갔냐?
근데 그 안으로 들어갔잖아. 그 사이에 어딘가 있겠지, 뭐.
여기 있다, 내 앞에.
앞에 있네, 왼쪽에, 어.
봤어.
입구에 있어, 장우야. 오른쪽, 오른쪽. 그 오른쪽 있다, 장우.
저기 있다.
어디냐?
거기.
킬.
그,
김었지.
와, 이 새끼 오탄 좀 있다. 와.
그러면
여기 총 먹어, 먹어.
전 오탄 필요 없어요. 백발 있어서.
어.
아까 제 시체 안 먹었죠?
이백.
어, 안 먹었어.
어, 안 먹었어.
오?
사백, 팔백 여기 다 있다.
여기도 사배 또 있어요.
그, 그거 내 건데, 다. 나 사배 세 개 먹고 있었는데.
와, 이 새끼 스크스 파츠는 많네. 구상이 하나네. 갈까? 거기 하나 시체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차가 있을 텐데.
여기 있다. 버스, 버스.
나 일사, 일사칠.
육이사.
아, 많구나. 나 줄 잡았어.
여기 버스 있어요.
오케이, 갈게, 그럼. 오탄 백오십 발. 아, 카톡 존나 오네. 붕대 존나 감아야지. 뭐야, 미친 새끼야. 어디야? 어, 우리 뒤에 차! 두 대다.
버스 두 대다, 버스 두 대. 내렸다, 내렸다.
세웠다.
아, 네 명이야.
좆됐다. 아, 내 앞에, 내 앞에 하나. 여기 둘 하나 기절.
총알이 없어.
총알, 총알.
안 돼, 나 죽이지 마. 내가 하나 기, 기절시켰거든? 여기 앞에, 내 앞에. 깜댕이, 깜댕이. 나이스.
나이스.
와.
와, 지렸다.
와, 내가 하나 기절시켰어.
왔다, 뒤집 뻔했네.
와, 나이스. 역시 에, 에이스야.
이십 초 딱, 딱 좋네. 먹고 딱 가기 딱 좋은 날씨야.
오케이. 와, 나이스. <laughs> 잘해, 정수야. 이 친구 봐봐. 존나 잘해.
내가 키웠다.
뭐?
너는 아까 조랄 싸는 거 그런 거나 보여주고. <laughs> 똑같은 소리 하고.
엠포다. 어,
어. 오케이, 삼 조.
나는, 나는 게임을 재밌게 하는 사람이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원래 다 그런 거 아니겠어? 아니, 아이템 너무 많아. 뭐야, 이거. 누가 쏜다, 또.
이거
어. 에너지 드링크 열 개 버렸다.
얘랑 여기랑
좋은 노래들이 많이 나왔네.
여기 삼, 삼 그거 또 있어요. 삼가방.
어. 나 아이템 너무 많아서 이거 고민이 졸라 많네. 못하니.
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
어. 구상 좀 먹어야 되네.
차 있, 차 있으니까 골라서 오시면 돼요. <laughs>
어.
<laughs> 버스가 <laughs> 존나 많네.
아, 잠깐만, 이거 기름 없어. 씨발. 좆될 뻔했다.
응? 이거, 이것도 별로 없는데?
어, 이거 풀빵.
그거 타야겠다. 이것도 거의 너무, 너무 줄까 가니? 엠십육 오 탄 이백 발에 스크스 육십구 발, 오케이. 구상 네 개. 나 사팔십.
오사사.
좀 내려서 줄게.
어, 정면에 있는데 오토바이?
어, 정면 저기 있어?
어.
뭐, 뭐 필요해? 나 사팔십 있는데?
저는 괜찮아요.
여기 저기 있어? 응. 조카들 귀엽네.
왜 너 이랬어? 그렇지. 나 근데 왜? 왜?
좋은 노래가 많이 나왔네.
뭐?
차소리 올라왔다 저기. 이백육십.
어디? 어, 확인. 지나갔다.
자기장 바뀌었는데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?
어, 나 풀도핑이. 쟤네 세웠겠다. 여기 공장단지로 들어갈 거야?
아니요, 저기 절로 가야 돼요. 자기장 바뀌어서.
쟤네 여기 세웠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체육복 갖고 싶다. 이거 체육복도 이쁘네.
<clears throat> 와, 버스에서 네 명 내릴 때 진짜 시겁했네.
어.
<laughs> 그러니까 단체로.
나 한 명, 한 명,
무슨 특공대인 줄 알았어, 씨.
나 한 명 기절시켰는데, 와, 씨발, 흑인 새끼 또 와갖고.
<laughs> 흑형들, 씨.
온다.
저기 해우소 들어가면 되네.
<laughs> 김종수한테 뭐 사달라고 그러는 거야, 지금?
우와, 엄청 싸우네.
도핑을 해야지, 죽기 전에. 저 능선 위에 싸우나 보다.
네. 배그 소리 좀 키워야겠네.
손이 꼭 그래야 돼?
몰라?
저 백칠십 쪽
살벌한데? 위에 존나 살벌하다.
그냥 카구팔 스크스 아주 난리가 났네. 응? 차.
어, 차 소리! 지나간다. 저 지나간다, 우리 앞에. 쏠 거야?
아니 아니 그냥 혹시나 해서.
어. 세운다!
아니 아니.
아니? 어, 간다.
쏴볼까?
어, 해. 세웠다, 세워, 해우소에 다 세웠다.
세 마리, 네 마리.
네 마리.
저 새끼들 미쳤다. 다 세웠어, 저기.
한 대 기절.
나이스. 하나 나무 쪽. 돌 쪽. 저기 둘. 나도 좀 싸볼까?
그렇지. 거기 살려라, 거기 살려라.
뒤로 돌아가서? 차 소리 또 들린다. 기절. 한 발. 기절. 둘 기절.
셋 아니야, 기절, 그러면?
셋, 셋.
하나, 하나 남은 것 같은데?
네.
붙어?
붙어보죠. 어차피 가야 되는데 절로.
오케이. 나 쭉 수류탄, 수류탄 개 많은데? 감자 좀 일단 던져야겠다. 다 살렸을라나?
감자가 하나예요. 연막 같네 저기다가.
나 감, 감자가 없, 감자가 이- 있는데? 감자 던져볼까?
던져봐요. 저희 오른쪽으로 가야 되거든요.
안 보인다, 씨발. 어.
얘네를 빨리 정리하고.
킬은 하나도 안 떴는데?
집 안에 다 들어갔나 보다.
다 안에 있는 것 같아요.
어. 집 안에 다 들어갔나 보다.
아, 집 안에 있다. 어, 나 총알 없어.
어.
아이씨.
에이.
와, 엠십육 총 존나 터지네.
왼쪽, 왼쪽, 왼쪽.
아, 일로 가지 말고 이 능선 밑으로 갈걸. 와, 새끼 기절 시켰는데 왜 안... 아씨, 하나, 하나 기절 시켜줬었어야 되는데.
간다.
쟤 자기, 쟤네 자기장에 죽겠다. 아, 나도 짤걸.
너무 들이댔어요.
짱 멀어.
음, 아, 배알지가 아니었어. 배알지인지 몰랐어. 야, 근데 존나 멀어서 이거 괜찮나? <laughs> 앞에 존나 싸운다.
쟤네 싸운다. <laughs>
<laughs>
오, 자기장 이거 존나 아프겠는데? 차 소리. 타고 온다. 하나 뛰, 뛴다. 여기 하나 뛴다. <laughs> 차에 타니, 차에 타니 존나 불쌍하네, 진짜. <laughs> 죽었다, 쟤.
우와!
아, 이 새끼,
안돼!
어, 어, 차에 타니 존나 불쌍해.
이 새끼 너 또라이야.
죽었어, 저 새끼. 친구 기다리다 대갈박 날아갔어.
어?
킬 떴다.
뭐라고? 뭘 데리러 와? 안 왔어. 카톡 했는데 안 하더라고.
아, 존나 웃긴다.
아, 뭐 하는 거지.
아씨, 나 그쪽으로 붙을걸. 어?
아, 죽었다 이거. 아, 나.
어,
하여튼 딱 맞냐, 그게. 아, 아까 걔, 걔- 네가 걔 싸가지고 <laughs> 걔 쏘네.
어, 저도 사, 아. <laughs>
<laughs>